WONCHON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대영입니다. 2021년도 새 시즌에 팀 보아스 감독을 맡게 된 초짜 정대영입니다. 초짜가 타짜가 돼야 될 텐데 어떻게 될지 참 저 스스로도 많이 설레이고 한편으로는 좀 걱정도 됩니다. 그래도 우리 모든 형제들과 새 시즌 함께 할 수 있기 때문에 즐거운 또 한 시즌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20년도 시즌은 코로나라든지 여러 가지 좀 어려움이 많았고요. 그 가운데서도 마지막까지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게 조용히 음이야 양이야 이렇게 노력해 주신 운영진께 우선 감사드립니다. 많이 힘드셨을 텐데 이렇게 잘 1년 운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잘 우리가 만나서 힘듦 없이 잘 이렇게 마무리하게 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팀 보아스는 빅브라더스라는 이름을 계속 이어갈 거고요. 무엇보다 끈끈한 형제를 바탕으로 그 형제를 통해서 좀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일주일 전에 있었던 드래프트를 통해서 좀 경기 중에 항상 집중하시고 이렇게 최선을 다하시는 그렇게 좋은 훌륭한 선수들을 영입하기 위해서 애를 썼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운 드래프트 결과였습니다. 이분들과 함께 저희 보아스는 내년 목표 우승을 목표로 해서 2연패에 도전할 생각입니다. 특히 새해에는 우리 형님들 팀, 시니어 팀과 또 나머지 또 훌륭한 또 감독님들을 필두로 한 나머지 또 팀들과 이렇게 자웅을 겨루게 되는데요. 새 시즌 모두 부상 없이 그리고 코로나의 공포로서 좀 자유로운 좀 새 시즌을 맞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새 시즌까지는 아직도 2달 넘는 좀 시간이 남았는데요. 남는 시간 동안 우리 WONCHON 가족들 모두 몸 관리 잘 하시고 또 개인 방역 좀 철저히 하셔서 아무 일 없이 무탈하게 새 시즌에 얼굴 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새 시즌에는 승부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처음 자그마한 운동장에서 테니스공으로 하던 시절처럼 야구를 야구로서 즐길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야구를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것들이 경기력으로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쪼록 지루하고 답답한 겨울 시간 우리 WONCHON 가족들 모두 잘 지내시고 새해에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길 기원합니다. WONCHON 가족 여러분 사랑합니다. 새해 만나요.